안녕. 화기, 화기, 회기, 회기. 와, 허기허기다.
이렇게 돼서 말하냐?
야,
Mahal na.
잠시만. 너 왜 그러니? 잠시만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잠시만요. 같이 가요.
Nantok pa ako.
잠시만요.
자고 싶다.
같이 가요. 왜 진짜. 같이 갈 사람. 야, 뭐해, 깡패놈아. 뭐해. 아빠. 얘 이상해. 얘가 이상해졌어.
이상해졌어?
응. 봐봐. 얘 바보 같아졌어. 봐봐, 아빠 빨리 와봐.
아빠 샤워해야 돼, 지금.
아니, 이거 금방 끝나는데. 1초야, 1초.
응.
응, 봐봐, 얘 봐봐. 봐봐, 얘 이상하잖아.
Pero gusto ko yung blade. 그렇게 둥글둥글 yan, di ba?
응.
야, 뭐해, 이 똥구멍아.
응.
Dali.
가, 출발. 출발해. 야, 씨. 야, 쟤 뭐하냐? 아, 야, 이러면 어떡해. 아. 없냐? 아, 들어. 아니, 니는 못생겨서 너무 싫어. 야, 이 바보들이 왜 이래? 가, 빨리. 가기나 해. 가기나 해, 빨리. 나 이거 눌러야 돼. 야! 똥꾸. 야, 너 내려. 빨리 가, 이 똥구멍아. 나랑 같이 가. 나 탔어. 가자. 조심해서 가. 잠시만, 속도 조금 높이자. 너무 빠른데? 네가 속도 높였어?
와우, 신난다. 왜 이러지? 아니, 이거 왜 이래? 1, 2, 3, 뽕! 1, 2, 3. 와, 흑인이다, 흑인. 응? 야, 사고 났어? 야, 사고 났다. 사고 났어. 야, 네가 조정 안 했지? 야! 해, 빨리. 아, 진짜. 얘 사고 났네. 뭐해? 야, 사고 났잖아. 어떡해. 아, 진짜. 요놈이 사고가 났어. 야, 사고 난 거 네가 고쳐. 네가 조정을 안 했잖아. 벌써 다 했어, 아빠? 아, 안 해, 안 해. 아, 떨어져, 떨어져. 응? 나 이거 입어야지. 으짜. 안 되네. 야, 어몽어스에 이게 뭐야? 나 이거 다, 아, 안 해. 못생겼어. 아니, 베이컨은 다 좋아하겠지만 난 싫어. 타세요. 아! 빨리 가, 이 똥구멍아. 가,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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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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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워, 가, 가. 가, 빨리! 야, 니 때문에 사고 났어. 이 똥. 아, 빨리 가야지! <laughs> 오케이. 이제 가자. 야, 왜 저래? 야, 비켜! 야, 나랑 타려고 지금 여기 쫓아. <laughs> 야, 그만해! 나 너희 둘이 다 타기 싫어, 이 똥꾸야. 아, 제발 빨리 빨리 가라. 아, 무섭게. 빨리 가. 빨리 가야 돼. 야! 추락해! 가. 가. 야, 나 쟤랑 타기 싫으니까 가, 좀. 야, 이거 없애, 이거. 가, 빨리. 가!
Ayan, ano ba yan?
아니, 오케이.
오케이, 조금 더 올려볼까? 안 되네. 와우, 재밌다. 와우. 와, 쟤가 우리 따라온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내가 조정을 해야 하구나. 와우, 재밌군. 이거 어제 나은이랑 했던 건데요. 나은이가 지금 자고 있어요. 뭔데 이거? 야, 사고 났지. 아, 내가 가야겠다. 저 할 수 있어요. 해볼게요. 해볼게요. 와우, 나 이거 엄청 잘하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했어! 와, 이거 했어. 이거 먹었지? 먹었어. 오케이, 먹었다. 먹었지? 한번 죽어볼까? 아니, 아니, 멈춰봐, 멈춰봐. 스톱! 가. 오케이! 기분 좋네. 근데 얘 왜 이렇게 짧냐? 아! 아, 아. 리스폰 하면 돼. 여기서 태어난다. 게임 나가. 오케이. 오케이, 탑니다. 탔어요. 갑니다. 멍스톱. 스톱. 많이 많이 가. 오케이. 오케이, 빨라서 좋아요.
100 넘었을걸 지금? 아니네! 아, 떨어졌어. 추락해서. 아, 추락해서 박살났네. 죽은 게 아니라. 왜 다시 태어나지? 천상가? 와우. 그냥 이 정도만 해야겠다. 너무 빠른 건 안 돼. 아니야, 빠른 거 해버릴 거야. 아니, 이러다가 또, 아니, 잠깐만, 스톱! 아니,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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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줄여. 하나만 올리고. 와, 제 우정 친구 진짜 짜증나요. 야, 이거 왜 이러냐? 빨리 안 가냐? 너무 느린데? 내가 너무 느리게 했나? 오케이, 이제야 좀 빠르네. 아, 내가 조정을 해야 하구나. 안 해도 되네. 난 조정 안 하면 떨어질 확률이 많아질 것 같아가지고. 저거 깬 거야? 몇 분인데? 아. 그런데 이렇게 시시하게 끝내긴 싫죠. 허기워기 입속으로 안 가고? 이게 깬 거예요? 아, 저기요. 깬 거죠? 오케이, 깼다. 나는, 자, 이번에는 어디끼 해볼 건데, 약간 100km 달릴 거예요. 100km. 시속을 탈 거라서, 자, 탑니다. 5, 5, 뭐 이 정도밖에 안 날라가? 아, 시시해라. 아이고, 얘들아, 내가 왔다, 야. 내가 왔다, 야. 오, 오. 무궁화 꽃이 피어드비데 띠끼끼끼 비드비데 무그게그비데.
와우, 엄청 빠르네요. 오늘 해피엔딩 아닙니다. 이렇게 시시하게 끝내기 싫죠. 네, 하지만 죄송합니다. 시시하게 끝내기. 어? 고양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선물이야? 감사합니다! 아, 이거 내 아이템을 쓰면 귀여운데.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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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뿔! 구독, 좋아요, 꾹꾹!